피닉스 낚싯대. 이걸 타고 갑시다. 그리고 이게 이 상태에서 옆으로 가줍니다. 옆으로 간 사이에 저기 초록색깔, 여기 초록색깔 음, 비행선으로 가줍니다. 아, 맞다. 여기 초록색깔, 여기 비행선, 여기 비행선으로 올라오면 좀 어려, 어려우신 분들은 다른 영, 다른 영상으로 보거나 아니면 좋아요를 여기 열 개 모으면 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옆으로 가줍니다. 계속 옆으로 가주면 다시 뒤로 가준다. 다시 뒤로 가준 다음에 이걸 타고 여기 이 상태에서 계속 옆으로 가줍니다. 그러면 저기 꽃이 보이죠? 꽃, 꽃이랑 이게 같이 있는, 같이 있는 게 동굴에 있습니다. 여기 안으로 들어가시면 피닉스, 피닉스 낚싯대 사만 원으로 팔고 있고요. 여기에 지구 조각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일식 토템 이십오만 원에 팔고요. 피닉스 낚싯대는 제가 이미 사버렸기 때문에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피닉스 낚싯대는 이렇게 보였습니다. 다음 영상, 다음 영상은 이걸 받을 수 있는 낚싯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